모두 은발로 하려고 했지만 마일리는 설원과 빙하의 색으로 칠했습니다. 그럼 안구사는 진흙과 햇빛의 색으로 칠했습니다. 그러면 안구사는 금발이네. 흑흑, 나도 은발이다. 소녀전선 아트북이 도착했습니다. 어, 포장 잘 돼 있네요. 상자가 굉장히 이쁘게 돼 있어요. 아이오피. 오, 오. 네, 일단 먼저 한정 쿠폰 스파스. 이거는 신분증인가요? <laughs> 시크릿. 이거는 내부 기밀 문서. 요거는 음반이군요. 어떤 노래가 들어있냐면, 그리고 이거 잘 들어가 있나 볼게요. 마일리, 안구사, 엠포, 스타. 네, 리벨리온 종류별로 하나씩 들어있네요. 그리고 Girls Frontline 오리지널 사운드트랙 오케스트라 블루레이 디스크. 오, What I'm Fighting For 한국어 가사가 들어있어요. 드디어? 아, 여기서부터는 또 오케스트라. 아, 뒤집어서 보라고? 어, 야, 이런 게 우리 다원균 선생님의 다원균 일러스트가 오케스트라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스파스 이 권 굉장히 두껍죠. 오, 오, 그동안 봤던 대문들이 들어가 있네요. 이거는 또 뭐야? 처음 보는데? 원화 컨셉 화면인가? 이거 처음 보는데? 뭐지? 이것도 처음 보고. 아, 이건 축전이군요. 일본 서버 오픈하기 뭐 일주일 전, 삼 일 전, 이 일 전, 일 일 전. 춘전이가 전장에 나선 모습도 있고 여러가지 컨셉화랑, 네, 자, 오, 인형도감.
야, 인형도감은 뭐 일 권도 이런 형식으로 돼 있었죠. 오, 미검열 버전 일러스트? 파세 일러스트레이터 인터뷰는 없네요. 파세는 다른 애도 다 있는 건 아니고. 여기는 디자인 아이디어 김성근. 싸이가, 오, 싸이가는 이것도 포함되어 있네요. 그쵸? 본인이 흰색 스타킹과 레오타드를 입고 있죠. 에일리. 라플비. 어, 라플비 축전이 여기 또 들어가 있네요. 일본 서버 축전이었죠. 오, 스킨 요것도, 아, 크리스마스 스킨. 피카피 아트. 이건 사루. 도시락. 도시락도 미검열 일러스트? 어우, 도시락. 야, 이게 흰색 요 그림이 더 아까보다 더 야한 것 같은데? 저 브라가 검은색인 것보다 흰색인 게 더 야하게 보이네요. 여기는 베스트 오퍼. 음, 기본 스탠딩도 이렇게 있었군요. 오른쪽이 검열이고 왼쪽이 미검열. 얘는 꽈탑. 컨텐더. 사파리. 오, 사파리도. 사파리 피자. 저 알바생 시절 저건 과거 이야기였군요. 종업원으로 일할 때. 그쵸. 이런 직원이 매일 아침 아메리카노와 샌드위치를 타, 해주면 좋겠어요. 아, 요거는 유명하죠. 설정화 중에서 사파리 몸에 붙는 옷 입고 있는 거. 사파리는 아직도 충분히 잘 쓰일 수 있겠죠. 조석. 아, 와우다. 안미.
잠깐 이 꼴을 후배들이 봤다간 그러면 이런 옷을 입지 말란 말이야. 어, 디자인 아이디어 안미센세. 일본어로 먼저 일본어로 대답했습니까? <laughs> 자, 아, 부담됐군요. 근데 케이투 다들 좋아해요. 케이투 일단 야하게 그리셨기 때문에 다들 좋아할 겁니다. 자, 설정화. 여기는 복장 채색 러프. 어, 지금이 제일 낫네요. 맨 오른쪽 거. 동방의 공주 한푸. <laughs> 오, 자스다. 자스 엉덩이. 자스는 스킨이 미쳤죠. 요 하, 화이트킨 스킨도 좋고 요것도 귀엽고, 하지만 그 스킨이, 아, 웨딩 자스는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딸기. 딸기 귀여워. 딸기도 너무 좋아요. 자매가 둘 다 센 포도. 포도 귀엽죠. 어, 머리 푼 포도가 설정화에 있군요. 이쁘다. 오, 장식 같은 거라든가 뒷모습, 앞모습, 등에 끈 저거 벨? 벨? 종이 달렸다고? 그리고 우리 물거북의 발리스타. 그림 실력이 좋아졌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오, 에이치케이 십일도 이런 자세한 층, 물고기 먹는 층, 꽃거지? 꽃거지였군요. 컨셉이 거지였다니. 이쁜 거지. <laughs> 그리고 우리 분탕 엠디알. 얘는 최근에 그 가짜뉴스 만들던 인터넷 방송 하는 사람이었나? 그러다가 이제 걸려가지고 사법거래로 그리폰에 들어왔나? 그렇게 알고 있어요.
메이플, 명탐정이죠? 그리고 인프레드, 네, 묻혔어요. 백식. 백식은 네, 뭐 일본에서 인기가 많은 걸로. 롱티. 롱티는 뭐, 오, 뿔, 뿔이 움직이는군요. 문구도 있고 기호가 좀 귀엽네요. 이것저것 붙어있는 게 자기가 일했던 곳들에. 우리 엠팔이에이원 바렛, 사이비 신앙에서 신으로 추앙받던 여자. 그리고 움사공. 움사공 좋아요. 초기 설정 러프, 중상. 네, 지금 중상도 괜찮죠. 저런 중상도 괜찮지만, 음, 스타킹이 보이고, 그리고 짭코. 오, 귀엽네. 중상은 본 적이 없어서 짭코를. 피피, 피피 일구공일. 이름이 너무 어려워. 비둘기, 시금치. 비둘기는 요 약간 남성적인 보이시한 매력. 시프카. 시프카도 귀여운. 얘는 미쿠. <laughs> 그리고 우리 한섭 수영복 스킨 가슴 유명한 이사카. 그리고 흑누나. 흑누나도 좋아요. 스킨 이쁜 거 많죠. 오, 팬티 설정까지 들어가 있었군요. 쇼티, 스파스. 스파스는 무슨 총 설정까지 들어가 있습니까? <laughs> 스파스. 와, <laughs> 스파스에 꽤 진심인 일러스트레이터. 와, 씨. 와, 세상에 무슨 방패 안쪽까지 설계를 해놨어. 얘가 어, 이 총 이름이 뭐였지? 이거는 스핏파이어, 리베롤, 페로롤. 리베롤도 그림체 특이해. 어? 이건 리베롤 스킨인가? 간호사복, 예복. 근데 왜 없어? 사파, 자는 모습, 교복, 디자인 아이디어. 아니, 이렇게 귀여운 리베롤 스킨이 왜 안 나오는 거죠? 클린. 클린은 러시아 사나운 꼬맹이. 야씨, 클린도 참 빤스까지.
디자인이 되어 있네요. 클린은 빤스라는 말이 더 어울려요, 팬티보다. 여기는 음악대장, 열혈라이더 중상 러프. 타는 자세가 연구되어 있군요. 그리고 티 오천. 얘는 이제 웨딩 스킨이 아주 야했던 그 얘기는 없네. 아멜리. 아멜리는 너무 크죠. 뭐가 크다고는 안 했고, 이건 또 뭡니까? 왜 팬티를 들고 있는 거죠? 얘도 그 지역에서 주는 특산품, 어, 오사스 팔십씩. 그리고 이런 설정이 있고, 트삼 인성 썬더 닌이 그렸던 까마귀 날개. 이 총이 특이해서 그런지, 어? 너 왜 아직 살아있냐? <laughs> 그러게 말이다. 개인 물품이 없었지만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영광의 날 사건 이후 엠피쓰리 플레이어에 가장 많이 듣는 곡은 Only For You입니다. 어, 전부 어느 인형이 부른 것으로 캘리코가 부른 노래만 엠피쓰리로 듣고 있다는 건가 보죠. 일단 설정을 붙여줬네요. 영광의 날 이후로. 그리고 까마귀 날개. 그리고 요거 아동절이었나요? 몸에 상처가 있는 썬더. 원래 감정 표현이 풍부했지만 그게 아니게 됐다. 그리고 팬티. 자, 여기는 꽃게. 이거는 초기 설정. 오, 이것도 좋은데? 근데 약간 케이투스럽게 변했다고 해야 될까요? 앞을 다 까고 있죠? 캐파, 맨발. 이때는 맨발이 아니었나 보네요. 맨발로 바뀌었고, 중상, 그리고 한복. 한섭이라 넣어준 건 아니겠지? 그리고 고등업 넘어가고, 제가 또 좋아하는 씨엑스포 스톰. 귀여워요. 이렇게 야한 옷을 입고 있는데 얼굴이 너무 해맑아서 귀엽습니다. 근데 머리를 빼잖아요? 옷 시니어입니다. 근데 얼굴을 보면 귀엽죠. 섹시함보다 엄청 야한 옷인데 얼굴을 보면 귀여워. 특이한 애예요. 뭐 중상이 무서운 아구일, 주정뱅이. 여기는 삼성 우중딸도 나와있고, 뭐 출석총하고 기타, 얘는 도라지.
야, 샷땡이다. 린민비. Shotgun 중에서는 샷땡이도 귀엽고 린민비도 shotgun 삼성 중에서 엄청 이쁘죠. 여기 있는 네 명 중 세 명이 개조가 됐네요. 그러면 다음은 얘 개조인가? 개조가 있나? 까먹었어. 쟤는 존재감이 없어가지고. 아, 에이치케이 사십오. 이름이 특이하죠? 흥국 사오예요. 근데 얘도 이뻐요. 가슴도 사오 같지 않고 흥국이 같고. 얘도 특산품, 뭐 기타 등등. 티엠피, 그리고 폴란드 종, 예, 표범 거시기, 그리고 엠십이, 개미알기, 흑토끼, 얘는 모르겠다. 나치였나? 게파드. 게파드는 수상하게 스킨이 많습니다. 그리고 오티에스 삼십구, 럭키 사오, 쟤는 모르겠다. 별명도. 햄스터, 그라치, 모델 L, 그리고 만화권총. 얘는 이번 스토리에서 좀 나왔어요. 위생병? 하여튼 medic, 빚쟁이, 그 뭐 기타 등등 기본으로 주는 애들. 그리고 특전 인형, 노엘, 노엘 스킨. 와우, 굉장히 야해요. 여기는 엘펠트, 엘펠트 웨딩, 엘펠트 철혈 스킨도 나오나? 어, 역시 나왔죠. 철혈 스킨은 얘가 유일했던가? 그리고 우리는 없는 키아나, 우리는 없어. 라이덴 메이, 브로냐 자이칙, 우리는 없다고. 테레사, 히메코, 제레, 우리는 없다고. 없다고. 이건 두 개씩 있다고. 클리어, 페일, 페일, 클리어 페일, 뭐 우리 딸. 그리고 개조 일러스트가 나오는군요. 보는데 절반이야. 뭐 아트 북이니까요. 후딱후딱 넘기겠습니다. 이제 아, 드디어 세계관 속의 컨셉 디자인, 엠포 개조. 어, 엠포 개조의 설정 초안. 이런 식으로 개조를 하려고 했다고? 세상에. 음, 이건 인프쿤 디자인이겠죠? 앞머리 모양 보니까 인프쿤이네. 그리고 이건 시나몬포.
잘된 스타 디자인. 어, 전술 리본, 리벨리온 로고. 리벨리온 로고가 들어가겠구나. 스타한테. 완전히 포니테일이 아니라 묶이지 않음. 머리도 많음. 그리고 죄와 벌. <laughs> 죄와 벌. 리벨리온. 안구사. 구설정. 안구사. 음, 겉은 차갑지만 속은 뜨거운 타입이 되었습니다. 마일리와 대조됩니다. 속이 뜨겁군요. 속이 뜨거운 아이. 복장 설정. 이거는 마일리. 복장 설정. 붉은 목의 총이니까 겨울과 설원을 주제로 했습니다. 교활한 타입이었지만 지금은 겉은 뜨거운데 속은 차갑다. 아, 모두 은발로 하려고 했지만 마일리는 설원과 빙하의 색으로 칠했습니다. 그럼 안구사는 진흙과 햇빛의 색으로 칠했습니다. 그러면 안구사는 금발이네. 흑흑, 나도 은발이다. 자, 사공사 not found 그어져 있네요, 줄이. 개조 일러스트 사오 개조. 음, 산업용 팔을, 산업용 팔이 더 튼튼하지 않나? 근데 이런 애들은 눈에 띄면 안 되는데 너무 눈에 띄는 거 아니냐? 봐, 너무 눈에 띄잖아. 개조 방향이 좀 잘못된 거 아니야? 잠입하는 애들인데? 그리고 손모, 소프모드 개조하고 나서 머리도 짧아지고, 얘는 뭐 돌격대장이니까 디너게이트를 애완 로봇으로 삼았고, 로, 로! 어우 이뻐라. 이것 봐, 얼마나 이뻐요. 자, 근데 로 설정에 왜 디너게이트가 들어가 있는 거야? 표정, 미소, 분노, 짜증, 경멸 다섯 개나 되고, 너나 멍멍이야. 메가폰, 스웨터, 신발, 성기, 주머니, 아 귀여워. 너나 멍멍이야. 그리고 뭐 인간들 뭐 별로 궁금하지는 않다. 그리고 적 설정, 타란툴라, 주피터, 오, 가이아, 그리고 케르베로스. 암튼 디스로리.
어, 철혈화. 철혈화 우리 형. 분노한 표정. 뭐 최근에 돌아왔죠. 아무튼 이런 디자인이다. 지금 팔에 묶은 건 넥타이, 머리에 묶은 스카프는 원래 손에 묶었던 것. 음, 넥타이를 손에 묶고, 암튼 바뀌었다 이거지? 전하고, 전하고. 오씨, 원본 일러스트는 이렇게 빡센데? 이런 좋은 일러스트가 있는데 왜 요걸로 해놨던 거야? 어? 이런 좋은 일러스트가 있는데. 뭐 그 밖에 적 유닛이 나와 있네요. 니토, 아델린, 알리나. 이거는 챕터 내용 요약이네요. 저체온증, 큐브 플러스, 그 다음 팔지역, 심층투영. 야, 씨, 스토리 정리가 돼 있네, 아트북에. 이거 보고 스토리 정리를 할 순 없지. 내가 진도가 더 빠르니까. 이게 몇 년 만에 나왔는데, 씨. 진작에 한 이 년 전에 나왔어야 되는 건데. 아무튼 뭐 다 옛날 얘기죠. 아, 이렇게 어, 시간대가 나와 있네요. 뭐 다 추억이군요. 오, 에이전트. <laughs> 느그형. 그리고 난리연속 어, 배드 엔딩들이 이렇게 정리가 돼 있고, 로댕이가 이때 탄생하고, 이때 또 사공사였나? 그쵸? 사공사 세 가지 엔딩 나오고, 이렇게. 야, 흥국이한테, 흥국이 엔딩엔 이렇게 일러스트 다 종류별로 넣어줬는데 왜, 왜 에이알 수대 제외씬은 없는 거냐? 오중아, 에이알 제외씬 또 없더라 이번에. 저번에도 없더니 이번에도 없고. 헌팅 래빗. 뭐, 안, 이젠 다시 안 하겠지.
스토리는 나와있네. 아무튼 이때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벡터랑 짭코가 주인공이었고 두 번 했고, 돔, 아니, 숙소 가구 세트. 네, 뭐 숙소 가구 세트는 그 자잘한 설명 같은 게 다 들어가 있네요. 뭐 여러분 다 있죠? 저는 다 없어요. 몇 개는 다 있는데. 오, 요정. 뭐 요정도 나와 있죠. 우린 없다고 클로에. 그리고 아, 요건 참 좋은 것 같아요. 기록장. 스킨을 모아야 주는 거잖아요. 스킨이 없으면 얻지도 못하는 건데 다 얻으면 이런 모습이 됩니다. 사파리가 화내는 장면, 아트한테. 요런 스킨을 다 모으면 요런 장면들이 나온다. 이거는 싸운 곳. 별로 궁금하진 않죠? 오, 요 배경. 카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시기 때마다 좀 다른 모습을 하고 있고, 이거는 스킨, 어, 스킨 얻어야 주는 맵이었던가? 어? 나 요거 없는데? 이게 뭐 어디 있었던 거냐? 기지 배경이 아닌가? 그냥 다 섞어놔놓은 것 같은데? 자, 이거는 스킬 아이콘 돌스 프론트라인 하고 중장비 부대, 리벨리온, 그리고 전용 장비 디자인까지. 전용 장비는 게임 내에서 확인할 수 있잖아. 그리고 요거는 지도 배경? 웬 지도 배경이야 또. 암튼 배경. 이런저런 이모티콘. 근데 이, 그럼 뭐래, 우리가 못 쓰는데. 스티커. 오, 이런 스티커가 있었어? 귀엽네. 인터뷰. 우중이 인터뷰. 이 주년을 맞이하고 삼 년째를 맞이했습니다. 옛날에 우중이군요. 그럼 됐어. 이거는 운영관리, 아웃소싱 관리, 수석 그래픽 디자이너 닌 플러스, 열운동. 열운동이 아직도 있어? 카메. 이 소년 이 새끼, 씨. 이모코.
지삼육 이야기, 그리고 지삼육 costume이 너무 많다. 둘째와 셋째 모두 다 그렸습니다. 그래서 계란말이와 슬파리가 추가되었지. 옛날 이야기 인터뷰라 좀 그러네요. 자, 아트북 다 봤습니다. 이 안쪽에는 뭐가 있나? 오, 이거는 무슨 연구 자료, 그리고 형광색. 가까이 가면은 지금 이것 때문에 <laughs> 색 보정돼가지고 화면이 파랗게 변하거든요. 좀 거리를 둬야 정상적인 색감이 나오네요. 아무튼 아까 봤고, 이건 나중에 뭐 나중에라고 하지마! 해야 되니까 뭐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 아무튼 아트북 이렇게 왔습니다.